선배님, 우리 어디로 갈까요?
정말 그 맛있는 집 앞에 보면은 신발 가게가 있어.
응.
왜 그런지 알아?
왜?
이걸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펄쩍펄쩍 뛴다는 거야.
선배님, 내가 뛸게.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빨리.
하나, 아유, 자, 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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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잠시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백년 가게.
아니, 백년 가게예요? 네. 어머니, 네. 여기서 제일 높으시죠? 네. 지금 투스타시니까 제일 높으신 것 같은데. 아유, 네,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맛있는 제가 순대 특히 좋아하는데 머릿고기하고.
선배님, 나 완전 좋아해요.
야, 그러니까 이것도 홍어도 있고.
어머니. 홍어가 왜 이렇게 커요? 제 얼굴만 해요, 어머니.
야, 홍어가 보니까 그냥.
어머니, 너무 커요, 어머니.
어머니, 여기 장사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오, 어머.
오십육 년 들어가요? 반백 년이 넘으셨네. 와, 그러면 지금 지금 반백 년이 넘으셨으면 지금 옆에 계신 분은
아드님?
아들,
와,
예, 예,
아드님이세요?
이 대 이 대.
아들이에요.
야, 아드님이시구나.
예.
아, 어머니 이어받아가지고 가업 승계를 하셨어요?
네, 예.
어머.
그렇게 승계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아, 직장 생활하면서 좀 직장 생활의 그 무료함과 그런 게 있어갖고,
어,
음,
예, 그래서 저도 내 사업 할까 해가지고 어머니 일을 도우면서 이제 차츰 차츰 이제 어, 이제 이렇게 하게, 하게 됐죠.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십 년 넘어가고 있는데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세요?
음, 그러셨구나.
어때요? 해보니까.
하길, 하길 정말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죠.
음, 잘했어요.
예, 예.
예. 일단 굉장히 반백 년이 넘어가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백년 가게의 우리 순대인데 맛을 봐야죠.
음.
맛을 어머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안에서. 그러면 안에 좀 들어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어머니, 저 꼬다리 크게 썰어주세요. 꼬다리만 먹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응.
와, 예, 어떻게 이거 봐.
야, 이게 또 순대가 그냥 순대가 아니야 지금 보니까.
어떻게, 아니, 이거 그냥 순대 아니에요.
아.
선배님, 이거 봐봐. 이 알찬 거 봐봐요.
이게 전통 순대. 예.
선배님, 손으로 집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본인이 먹을 거 상관없어요.
<laughs>
음. 야, 일단 순대 정말 오십육 년의 역사가 배어 있는 건데,
음. 어때? 담배.
와, 옛날 맛이다. 옛, 와, 진짜, 음, 깊이가 있네.
음.
음,
아니, 이게 지금 선배님, 너무너무 위생적으로 하셨어.
이거 좀,
우리 이렇게 순대, 제가 순대광이에요, 선배님. 그래서 아까 어머님께 들어오면서 어머니 저는 꼬다리만 먹어요.
응.
꽁지 좀 주세요. 두 개만. 그랬다면 이렇게 인정 있게 어, 난 요거만 먹어.
꼬, 꼬다리 진짜. 야.
요거, 요거, 요거 있잖아.
<laughs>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딱 새우젓에 찍어가지고 고추를 하나 올려놔.
음. 아, 먹을 줄 아네.
아, 알아. 예, 또 새우젓 하나 요렇게, 요렇게 또 여기 심심하잖아.
음. 음. 야. 무슨 순대를 먹는데 무슨 고추 먹는 것 같아?
나 방정 좀 떨어주세요, 선배님.
<laughs> 괜찮아. 아, 그 정도 맛있다는 거지.
드셔보세요. 음.
음. 아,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또 김밥 꼬다리 또 순대 꼬다리 꼬다리를 좋아하는구만.
어떡해. 어머니 너무 잘 먹겠습니다. 음.
야, 이게 머릿고기도 눌린 것도 이것도 먹어봐야 돼. 음. 와. 근데 이게 지금 옛날 방식으로 좀 만든 것 같은데 진짜 이게 씹을수록 고소하네.
음.
야, 음.
선배님 먹고 국물도 한 모금.
야, 국물 국물인데 왜 이렇게, 야, 이거 무슨 사골 국물이야?
순댓국의 국물이에요. 음. 사골이야. 사골이야. 사골 맞아, 사골 맞아.
와, 중국이다 중국. 음, 음, 음.
선배님 여기다 조금 조금만 타갖고 음, 간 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 거의 뭐 보약이네. 사골 국물이 진짜.
선배님 이게 지금 순댓국하고 순댓국밥에 들어가는 국물 같은데 이건 사골 국물이야, 사골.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뽀얀해가지고 얼핏 보면 막걸리 먹는 것 같은데 정말 막걸리 아닙니다. 사골 국물인데 어우 진해. 여기 또 홍어가 또 유명하다니까.
그래요?
홍어를 좀 주신다고 하더니 어머니 맛있는 홍어.
어머니 나타나 주세요.
<laughs> 아, 아니 이렇게 많이 가주시면 어떡해.
어.
어머니 이제 가운데로 들어주세요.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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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운데 가, 가운데 오셔 가운데 오셔.
어머, 어머 어떡해.
아유 무슨 장식까지 또 이렇게 금관을 씌워 오셨어.
예, 예, 예. 예.
배추 금관을 갖다가 가운데
이쪽으로 오세요, 어머니.
예, 예, 예.
가운데 가운데 그냥. 예, 어머니.
예.
야, 어머니 두 개 다 앉아버리면 나 어디서 앉을까?
야, 여기, 여기.
<laughs> 선배님.
<laughs> 편안했죠? 편안, 편안했지?
예, 예.
야, 어머니. 이 홍어는 또, 야, 벌써 직접 삭히시는 거예요?
음.
예, 직접 삭혀가지고 이거를 이제 한 일주일은 삭혀놔야 돼요.
음. 우리 어머니 고향이 그쪽이셔요?
전라도 영암이에요. 전라도 사람들은 이거를
영암.
아.
여기 군산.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 군산 어머니.
아, 그러셔?
음.
저는 군산 밑에 부안,
예.
음.
예.
그 밑에 영암 아닙니까?
예, 예.
오, 우리 지금 뭐야, 고향 사람들 만난
야.
예.
거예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초장 초장 초장이 왔다.
<laughs>
초장이 왔어. 코가 뻥 뚫리는 홍어.
드세요. 예, 뻥 뚫어져. 예, 잡어요.
자, 야, 요 중에서도
어머니 맛있게
예, 예. 맛있게
요 중에서도
먹겠습니다.
드세요.
어, 어떤 색깔이 맛있나요?
어머니 골라주세요.
색깔이 붉은, 아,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맛있 요런 게 맛있는 거예요.
여러 개 맛있어요. 예, 예. 네, 예. 예, 그거 드시라.
어머니 저 어머니 선배님이 가져갔어.
예.
어머니. 어떤 거, 나 어떤 거 먹어?
예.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 어. 언니는 이제 요거 드셔. 요거. 어, 어, 그거
요거, 요거, 요거.
자, 어머니, 어머니, 이거 일단은 그거 하나 놓고 새 젓가락으로 해가지고 어머니는 맨날 장사하시면서 잘 못 드셨잖아.
진짜 맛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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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어머니 한번 먹, 먹여드릴게요.
예,
아,
아,
예,
자, 어머니
선배님.
예,
마스크.
제가 요렇게 쌌단
오케이.
예, 예.
아,
말이야.
여기다 하나 올려드려.
어머니, 아 제가 내가 일단 먹여드릴.
예,
어머니 마스크 잠깐 벗어. 제가 한번 예, 어머니 맛 못 보셨잖아.
예, 예, 예,
제가 아, 이거 한번 직접 썰은 거 제가
아, 우리 선배님
예, 예, 예.
아,
아,
너무, 음. 아, 야, 나.
아,
<laughs> 어머니, 내가 최고지.
예, 예, 예,
어머니 위해서 요렇게 예쁘게 싸가지고 이렇게
음, 음,
예, 예.
올려놨다.
아, 아.
나 먹이죠.
아,
예? 영희 씨까지 그러면 안 되지. 어머니 너무 맛있어 홍어가.
<laughs> 아, 이게, 예, 맛있게 드셔. 많이 드셔요.
아니 홍어 너무 맛있는데요?
예, 더 드세요.
음, 어떡해.
많이 갖다 드려요. 예, 예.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많이 드셔.
어머니,
어머니 한 입, 한 입 드려.
많이 드셔. 네, 네.
저 이렇게, 어머, 어떡해, 어머니.
예.
너무 맛있어.
제가 저 어머니 드릴 거야 진짜로. 어, 진짜 맛있다 어머니.
그럼.
와.
어머니, 아. 어, 너무 이 크게, 크게 조금만 더.
아.
이 크게 조금만.
아니 아니야 제가 제가 드릴 제가 드릴 거야 어머니. 제가 제가 드릴 거야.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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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 거야.
아우, 어머니.
야.
어, 맛있어.
아니 너무 어 그래.
이거 내가, 내가, 내가?
응, 응.
어머니 홍어가 너무 맛있어. 저도 홍어 좋아하는데 아니 무슨 비법이 있어요?
어, 어, 예.
이렇게 잘 삭혔어 어떻게? 음.
이거를 잘 삭혀야 돼요.
음 그러니까요 맛이 와.
예. 하루 이틀 가지고는 안 돼요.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삭혀놔야
음, 일주일? 음.
음.
이 맛이 나지.
음.
정말 아드님이 지금 가업을 이어받고 지금 이십몇 년째 하고 계시는데 같이
음, 맞아.
예.
아드님 좀 한번 불러봐야 되겠다.
음.
아드님! 자도 잠깐만 바쁘시지만 좀 손님들 많이 와 계셔서 바쁘시지만 잠깐만 와보쇼. 진짜 어머님이 직접 다 지금 다 만드시고 계시는 거죠? 어머님이 다.
네.
진짜 홍어 지금 먹었는데
음.
제가 전국을 가서 홍어를 먹어봤는데 정말 손색이 없네. 손가락 안에 들고도 남네 그냥. 와, 어머니 대단하시다.
달어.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달어?
음?
예, 맛있어요.
야, 아니, 음,
그 손님들이 잘 잡수고 간다고 인사를 많이들 하세요.
응.
음,
달어.
최고라고 부드럽고.
야, 진짜 홍어가 맛있어.
이 가격이 어떻게 돼요? 어머니!
이거는 이만큼이 얼마 정도?
예.
헉, 말도 안 돼.
어머니, 이만큼이 얼마예요?
저 제대로 본 거 맞아요, 가격?
이, 이거는 한 육만 원.
아, 육만 원
음.
예, 육만 원.
정도.
예.
굉장히 겹겹이 쌓였으니까 굉장히 많은 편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겹겹 싸가지고.
겹겹이, 겹겹이잖아. 어.
예, 겹겹 싸가지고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만 원어치, 여, 만 오천 원어치 달라고 하시면은 요거를 이제 요 정도, 요 정도는 만 오천 원.
야, 음, 음, 에, 나눠서 이렇게, 음, 음,
음.
요 정도 반은 이제 이만 원.
이, 예, 어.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육, 육만 원꼴이는 정도
음.
아, 아, 자기 또
돼요.
음.
소, 작은 작은 식구면서 거기에 맞게.
이, 이 정도로 또 사가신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많을 것 같아요.
맛있으니까
음.
예. 예.
앞뒤 밑, 밑에도 싸우셨네, 아예.
예. 예.
사 인 가족에도 저거
음.
예.
맛있게 다 먹을 것 같아.
이 줄을 이, 두 줄로 해가지고, 예.
여기 보니까 선배님,
음.
음.
여기 지금 밑에 봐봐. 꽉꽉 차 있어.
예, 예, 거, 찼어.
지금 꽉꽉 여기 봐봐.
예, 예. 거가 찼어, 거.
꽉꽉 차였어, 완전히. 여기 봐봐.
아.
그래가지고 많아요.
어, 여기 봐봐.
거기다 첩첩이 해놨어요.
음.
음.
세 개 배놨어요.
야, 자, 어머니 오랜만에 아드님이랑 또 같이 이렇게 한 자리에 있으니까 아드님이 정말 대견하시죠?
많이 드셔요. 많이 드셔. 예. 예. 예.
이어받으셔가지고 어머니가 너무
시간도 늦지도 안 하고 항시 더 일찍 나오고 하니까 제일로 저기 흐뭇하고 장사가 그래서 손님들이 아들 잘 두었다고 또 그러신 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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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아요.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결혼 안 했냐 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오.
아이고 애기가 지금 스물두 살인데 여태까지 장가 안 갔겠냐고 착하다고 중매한다고 또 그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아니, 조금 굉장히 동, 동안이죠.
아우, 어머니 은근히 그러면서 아들 자랑하셔. 아우.
그것도 자랑해줘야죠.
근데 근데 아드님이 그러니까
이십, 이십삼 년 됐으니까. 예.
음.
아드님이 잘생기셨는데 어머니 많이 닮으셨지.
어머니 닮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자, 붕어
야, 잘생긴 건 없어요.
닮으셨어, 닮으셨어.
예.
붕어빵인지 홍어회인지 한번 어, 저 마스크 잠깐 벗고 뺨 좀 엄지를 한번 살짝 대봐봐.
닮으셨어.
붕어빵 같아. 딱 이 뺨 좀 대봐 한번.
자, 어머, 똑같아.
똑같네, 똑같아. 붕어빵이다, 붕어빵. 네, 네.
<laughs> 어쩌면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죠.
아니 외람단 얘기인데 홍어 뒤집으면 웃는 거 있거든.
음.
아,
웃는 상이셔 둘 다.
선배님.
붕어빵, 붕어빵. 아무튼 그 아드님 어머님 아버님이 하시는 가업을 잇기는 정말 힘든데 아까
예.
음.
저기서 여쭤보니까 정말 잘 지금 따라오고 있다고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열심히 정말 이제 제대로 이제 어머니 아버님 거 이어받아서 지금 하시는 실력이 되셨잖아요.
네, 예, 예.
어우.
지금 십 점 만점에 몇 점 될 것 같아요?
십 점 만점이에요?
네.
아, 제 자신을 평가할 때요?
네, 네.
한 육, 칠 점이요?
아, 칠십 점 정도 나왔어요?
겸손하세요.
예, 예, 예.
겸손하세요.
그럼 어머니
겸손하세요.
예?
그냥 객관적으로 아드님 지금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된, 된 것 같아요?
예. 한 칠십 점 돼요.
아, 아시네.
예. 예.
그러면 삼십 점은 어머니 뭐예요?
아드님이 아시네.
어머님가
네.
삼십 점은, 이제 삼십 점은
생각하기에. 음.
음.
이제 조금 잘 하는데도
음.
음.
완전히 그냥 백 점을 처음에 주면은 그렇게 안
아.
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해줘야지. 한꺼번에 백 점 해주면 일을 엄마가 하라는 대로 안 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음.
음.
삼십 점은 남겨놓고 칠십 점으로만 이제 내가 해주죠.
가. 음.
아들이 잘해요.
아.
하는데도 칠십 점만 줘야지.
야.
처음에 만점 주면 안 돼요.
아니, 그 어머니 아드님이세요. 아까도 겸손하시고 또 이런 어머님
예. 예.
어, 이제 어머님의 속마음 아셨죠?
아래에서 어, 음, 음,
네.
어머님은 저 많이 주고 있는데 이제 겉으로는 칠십 점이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시라 그
음, 음,
네.
말씀이시고, 일단 어머니 아버님 옆에서 이제 같이 일하시면서 느꼈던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드님이.
예.
어머님이 정말 그동안에 나 없을 때, 아드님 없을 때 많이 지금 다 이렇게 힘든 일을 어머니 아버지랑 하셨잖아요.
예, 예.
직접 해보니까 느끼시잖아.
그렇죠.
어떤 점이 좀 이렇게 배울 점이 있으세요? 같이 하면서.
아, 항상 성실하시고 그 그 남, 남한테 좀 많이 베푸는 그런 성격이시기
음. 음.
어.
때문에 그 아, 그 아까 판매하실 때 보면은 보면은 그 단골 손님이든 어떤 손님들한테도 좀 푸짐하게
음. 그니까요.
음.
예, 정으로서 이렇게 많이 판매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저도 그런 거는 잘 예, 따라서 해야 되겠죠.
아. 그걸
그런 거는. 예.
음.
그거 전수 받으면 정말 뭐
예,
어, 선배님,
백 점 다.
예, 예.
선배님, 저희 아까 선배님이 쏘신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응. 응. 아, 그래, 그렇지. 아, 당연히 쏘야지.
쏘세요.
이 맛있는 거 오셨는데 쏘야지, 쏘야지, 쏘야지.
음. 쏘셔보고 안 꺼내신다, 또 안 꺼내신다.
야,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잘 안 나온다, 잘 안 나온다.
음.
야, <laughs> 또 여기에 또 연서시장에 사용하는 또 연, 우리 동네 시장나들이 연서시장에 사용하는 상품권이잖아요.
음.
그렇죠.
요것도 드리고 그 온누리 상품권도 드려야 돼. 야, 요거
어머니.
네.
받으셔.
짠! 이거 어떡해.
아드님 요것도 받으시고
네, 예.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짠!
온누리 상품권.
예, 예.
어머니 온누리 상품권은 아무 데서나 되잖아요.
저건 뭐 현금이죠.
그렇죠.
예, 예. 다
어,
현금이죠.
현금이죠, 현금.
현금이요.
네.
예, 예.
현금이죠.
뭐 현금이나 온누리 상품권이나
이거랑
예, 예.
똑같죠? 어머니, 어머니 드려.
똑같아요.
어머니.
예.
근데 가격을 좀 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요, 이것만 받아도 돼요.
진짜요? 어머니 왜 이렇게 정이 많으세요?
예, 예. <laughs> 정이 많아요.
자, 여러분들 꼭 오시기를 바라면서요. 이 프로그램은 음악이 함께하는 원더플 내고향!
내 고향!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백년가게!
백년 가게로 많이 오세요.
백년!